야야, 분위기 끌어올려.
존나
어?
지금 올라간다 갑자기. 오.
내가 그렇게 해서 짜서 넣을게.
내가 다 잘랐잖아. 내가 그렇게 한다니까 안 된다며.
칼 없어?
야, 삶고 자르면 되겠다.
말랑말랑 좀 자르면 되겠다.
어. 너.
나 그 생각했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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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고 잘라.
맛있겠다. 맛있겠다. 들어가.
끼네.
아, 그거 거꾸로 넣었어.
두껍게 집을 수 있네.
좀 안 좋네 오늘.
간 볼게요.
지금부터 잘하는 건가?
간 본다고?
야, 술 없다, 현주야.
없다 하지나.
잠시만요.
태규 형.
예! 어, 왜 안 움직여? 안 연 거야? 아, 10시부터구나.
그럼 어떡해?
아, 그럼 지금 열어주면 안 되나?
어디로 가 그냥? 그러면? 안 열어, 절대 안 열어. 올스타마트 가자. 애들 데리고 지금.
어, 데리고 가야겠다. 그냥 무개념이지, 근데.
아침부터 또 싸울 뻔했네.
아, 근데 솔직히 네가 다.
이제 출발하는 건가요?
아, 제 살아가는 동생이 한 명 있는데 얘가 술 처먹고 6시에 들어와서 안 간다 그러길래 지금 다시 깨우러 가고 있어요.
네. 음. 그럼 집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네. 근데 매우 지금 심기가 불편해요. 성격 아시죠?
<laughs> 네. 술 먹고 몇 시에 들어왔어요?
6시요. 7시 출발인데요. 엄청나네요.
근데 지금 엄청 여기가 똥똥해 보여요. 괜찮죠?
아니요. 다 잘라주세요.
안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알아서 해주셔야 돼요.
아니, 못해요.
아이.
이미 살을 빼셨어야죠. <laughs>
아, 그럼 이렇게 찍을게요.
<laughs> 그러면 목이랑 얼굴이 일자로 보여요. <laughs>
그 카메라로 봤을 때 더 살쪄 보이죠? 솔직하게.
똑같아요.
<laughs> 지금 집에 도착했고요. 이 새끼를 지금 깨우러 갈 겁니다. 깨우는 장면은 19금이라 촬영을 못해요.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세요.
네. 저는 제 동생이에요. 친동생이에요.
아까 술 먹.
온다면
아, 먹고 싶은 거 사.
한 개에 1,000원?
나 오늘 화장실 가고 싶어.
다 왔습니다.
솔향기 캠핑장.
방금 도착을 했고요. 그 캠핑장 주의사항을 전달받았어요. 저희 자리는 편 2층 여기고 저희는 139 명당이에요.
응.
주말에는 취소되는 거 없으면 진짜 오기 힘든 곳. 하지만 저는 평일 캠퍼니까 여기 바다죠, 바다.
여기 아, 바로 바다 앞인 거예요?
네, 바로 바다 앞이죠. 눈 뜨면 바로 바다.
우와.
살아.
Give me love, give me all your love, oh, 'cause I want you. No one else makes me feel this way, don't know what you do. Hold my hand, could you hold my hand? Look me in the eyes. You and me, yeah, that's all I need, and I'll be alright. I'll be right here. I swear that I'll stay here with you. Hold me closer. I Stay here with you. All that we have is each other now. I promise I won't leave your side. Be who you are and you'll be enough. If you're giving me your love, giving me your love. All that we have is each other now. Promise you won't leave my side. I hope who I am is enough for you. If I'm giving you my love, giving you my love, love.
엉덩이 죽었어.
응. 다 깼구만 술.
잤냐? 야야, 분위기 끌어올려.
아, 줌이 올라간다 갑자기. 오.
고기 뭐뭐 산 거야? 이거 양꼬치야?
응.
뭐야? 얘는 이베리코 목살. 얘는 shoulder rack.
아니? 해야지.
이거는 이베리코 갈비살.
아, 이거 좀 잘라줘.
이베리코 스트립 삼겹살.
이거는 형이 이겨.
아니야, 그냥 숟가락 써.
우령 뺀지 먹었네.
이런
내가 그렇게 다 짜고 넣을게.
내가 다 잘랐잖아. 내가 그렇게 한다니까 안 된다며.
칼 없어?
야, 삶고 자르면 되겠다.
말랑말랑 좀 자르면 된다.
어. 너.
나 그 생각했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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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고 자르.
맛있겠다.
맛있겠다.
들어가.
나 끼네.
아, 젓갈 거꾸로 넣었어.
두껍게 집을 수 있네.
좀 안 좋네 오늘.
간 볼게요.
대체 먹고 잘하는 건가?
간 본다고?
형, 그 약 그거 하라니까요.
뭐?
그거 없으면 청양고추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좀 덜 익혀야겠다. 죽어, 죽어.
끊어드려. 아, 네.
누나 죄송한데 저 핸드폰이.
아, 여자한테 전화 오던데.
아.
진짜
진짜로?
엄마. 어.
보기 좋게.
분위기도 좋다.
이게 너 때문에 온 거야?
저 안 갈라고 했는데 아침에 저 형이 갑자기 야, 태규 이렇게 했는데 가야지 이러고 벌떡 일어났어.
아, 가야지. 아까랑 얘가 다른데?
지랄 그러면 한 적도 없는데.
현주가 잡으러 온다 그래서 <laughs> 일어났다 그랬는데?
야, 술 없다, 현주야.
없다 하지나.
잠시만요.
태규 형.
예!
진짜 형 오리, 전 오리 한 4번 봤어요.
덕혜도 형 또 봤어.
근데 캠핑은 혼자 다녀야 되는 것 같아.
왜? 원래 솔캠이 많아. 근데 솔캠 중에 결혼한 사람이 존나 많아. 근데 솔캠은 여자들도 많이 오거든.
그건 솔캠 가야지.
빵! 여기 솔캠 존나 많아. 지금 유튜브 한번 칠 수 있어.
형 나중에 형 하나 갖고 나 하나 갖고 가서 따로 가자.
누나 왜 안 오지? 혼자 다니면 위험한데?
형 누나는
너 화장실.
위험해, 위험해.
화장실 갔어. 여기 CCTV 다 있어.
CCTV로 잡을 수는 있겠지만 이미 사건이 끝난 후로.
유튜브 틀었나?
근데 너무 술을 안 먹은 거 아니야?
넌 맥주만 까는 거야.
아, 소주 갈까?
아니.
이거 듣고 말래?
누나 맥주만 줘.
뭐라고?
누나 맥주만 줘.
너네 안 좋을까 봐?
안 지어.
아, 미안해.
나 지금 감동할 것 같아.
왜요?
노래.
아, 김광석 노래 들으면 안 돼.
아.
김광석 노래 들으면 안 된다고.
울겠구만 오늘 또 두 명 온다.
아니,
내 왜?
근데 김광석이
김광석.
가오 잡았어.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불빛들 켜져 가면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데뷔 안 하지. 데뷔하고 딱 들어왔을 때 노래 존나 해.
첫 영상부터 뱃살 출연해도 돼요?
아니, 모자이크 해주세요.
안 돼요.
해주세요.
다 나와요.